중심으로부터 사랑하십시오. 사랑하는 척 하지 마십시오. 악은 필사적으로 피하십시오. 선은 필사적으로 붙으십시오. 깊이 사랑하는 좋은 친구들이 되십시오. 기꺼이 서로를 위한 조연이 되어 주십시오. 거룩한 새벽의 기도자 여러분, 생명의 말씀이 하늘 기쁨이 되어 매일의 암송이 되고 실천이 되는 역사가 영광스럽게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말씀은 로마서 9장 12장 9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으로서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나타났다면 이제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과의 그 의로움을 통한 화평과 우리 마음 중심에 임한 성령의 임재가 우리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케 할 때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해석상의 어려움이 있는 영적인 예배란 말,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 앞에 분명하고 확실한 살아있는 예배자, 행동의 예배자가 실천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각자 부름받은 그 은사를 따라 서로 섬기며 사랑하는 그런 주제로 1차적으로 교회로부터 세상으로 비추어가는 구체적인 의의 실천을 우리가 읽어가고 있습니다. 그 마음에 성령 있는 사람들에게는 생명 양식처럼 복되고 아름다운 말씀의 규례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지만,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어둠의 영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의 잔소리고 지나가는 훈화에 지나지 않는 무덤덤한 시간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사랑의 환호가 살아있는지, 그 경이로움이 일상 안에 서 있는지를 기억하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의가 실천되는 12장부터 중요한 단어는 생각이라 그랬습니다. 분별이라 그랬습니다. 생각을 바꾸는 거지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삶을 바꾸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각으로 우리의 일상이 진리의 혁명으로 펼쳐져 가는 겁니다. 그래서 선악이 분명해지고요. 빛과 어둠이 분명해지고요. 하나님의 뜻과 내 욕망이 무엇인지 분명해지고요. 이것이 모두의 유익을 위한 건지 내 개인의 욕망을 채우는 것인지가 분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누구나에게 공감할 수 있는 합당한 기준을 갖게 됩니다. 놀라운 구약의 율법이 아닌 마음으로부터 우러난 사랑으로 열려진 새로운 언약의 율법이 공유되고 공감되고 실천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랑의 실천이 시작이 되는 첫 시험대가 새로운 구원의 공동체 교회 안에서부터 시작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먼저 바울도 교회로부터 12장 3절부터 시작하는 구원의 이야기를 열게 됩니다. 한 몸에 다양한 지체를 가졌으니 교회 안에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서로를 돕는 하나님 나라의 신비로운 교제를 설명을 하고 13장 9절에 다시 이제 우리가 반복되어 살펴볼 사랑과 섬김의 실제 삶의 구현을 들려주게 됩니다. 사랑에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설교하거나 누군가를 가르칠 그 내용이 있습니까? 누구나 아는 얘기고 우리는 그 말씀 앞에 생수와 같은 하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얼마나 복된 말씀입니까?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이제 서서히 우리 마음 안에 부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게으르지 말라. 이게 그럼 또 다른 율법인가? 또 다른 멍에인가? 예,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11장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 이제 우리에게 푸른 초장이 열리고 만사형통이 열리는구나. 아닙니다. 나의 멍에를 메고 예수와 같이 사랑의 종노릇을 하러 나아가는 삶으로 초대하신 겁니다. 종노릇입니다. 육체의 정령을 향한 종노릇에서 남을 지배하고 내가 높아지고 있는 오만의 죄 압제 굴레와 지배에서 우리를 풀어 자유케 하셨으니 자유인이 되라가 아니고 자발적으로 남을 섬기는 사랑의 종노릇을 통하여 이 땅에 천국을 실천해 갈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습니다. 즐겨 손대접하시고 즐겨 주님 앞에 드릴 것을 생각하십시오. 거룩한 믿음의 변화가 그 안에 있을 겁니다. 지금 그 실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실천의 얘기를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으며, 환난이 없기를 기도해야 되는데 아닙니다. 환난 중에 참아야 하고 기도에 항상 힘쓰고 기도에 힘쓰셔야 됩니다. 항상 주저앉지 마시고 핑계하지 마시고 게으르지 마셔야 된다는 겁니다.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성령의 그 마음 뜨거운 성령의 거룩한 열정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 앞에 이런 아름다운 신앙의 덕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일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늘 즐거움을 품고서. 그래서 늘 아까 합당하다는 예배에 강조를 했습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로 왔는지, 이게 서로의 유익한 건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지. 그래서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겸손하라가 아니고 겸손하지 않으면 믿음의 길을 가기가 어렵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 즐거움을 나누시고 아파하는 자들과 아픔을 나누시며 서로 도우시고 배나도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악을 갚지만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고 결정입니다. 나는 원수를 갚아야 될 권리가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악은 악을 행할 수 있는 그 사람의 영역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죽여 없애야 할 권리는 없습니다. 그건 법에 의존해야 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에게 의탁하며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고 물으셔야 됩니다. 내가 악을 갚으면 악이 배가 되기 때문에 내가 악을 갚지 않으면 악이 소멸됩니다. 악은 악을 낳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원수와 악의 고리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많은 교인들이 교회 안에서 이 악의 고리를 만들어서 배나도 고통스러운 삶의 자리를 만들어가는 현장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고 알 수 있어야 통곡을 하고 회개가 뭔지를 배우고요, 성령의 교통이 무언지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 배워가십시오. 그리고 거룩해 이르는 이 믿음의 말씀 앞에 바로 서십시오. 그 안에 우리가 서야 될 분명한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서로 세워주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실천의 모습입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이루어지고 우리가 세상과 다른 돈과 권력과 성의 오용으로부터 자기를 지키는 일이 소중하고, 우리가 주일마다 레위기 18장, 19장, 20장 말씀 읽어가고 있습니다. 거룩함을 지키지 못하게 되면 하나님의 언약에서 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힘입어서 일어서야 됩니다. 죄가를 씻으십시오. 진정한 용서를 하십시오. 자신하고도 과거의 망령에 시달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용서를, 사랑을, 치유를 경험하시고 과거의 악의 고리를 끊으시고, 과거를 미워하라는 게 아닙니다. 철저하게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치셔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성령의 유대로서 서로를 세우고 돌보고 존중함으로써 선으로서 악을 이기는 위대한 역사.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주님에게서 말씀을 듣습니까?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는 이런 구절은 당대의 풍속인데, 특별히 애굽에서 있었던 숯불을 담은 그 그릇을 이고 감으로써 회개의 공적인 표시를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이 자유로움, 이 빛남, 거룩한 산제사로 살아가는 삶의 충만함이 여러분의 기도 안에 영광스럽게 펼쳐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